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죽은 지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따르는 우리들도 부활한다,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또 기쁜 소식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부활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 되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당장 매일매일 문제에 치면서 버겁게 살아가는데 죽은 뒤에 일을 생각하기가 쉽습니까? 또는 예수 믿으니까 부활 문제는 해결되었고 이제는 살아갈 일을 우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부활은 부활이고 현실은 현실이고 이렇게 부활과 현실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잘못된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은 죽은 뒤에 일어날 일이지만 저 세상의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활 신앙은 지금 여기 우리의 현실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부활 신앙의 힘이 어떤 것인지 한번 돌아봐요. 참 여러분이나 저나 모두가 다 매일매일 이 살아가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들 다 큰 차이가 없어요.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못 산다는 것뿐이지 우리가 갖고 있는 고민은 대다 비슷합니다. 좋은 일과 그리고 나쁜 일, 힘들고 어려운 일이 반복돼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데 대부분 사람들에게 기쁘고 행복한 시간보다는 힘들고 고된 시간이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꼭 맞이하는 현실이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가족이 하나하나 죽음에 직면하게 됩니다. 장례식을 치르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먼저 부모님의 장례를 치르고 그리고 나이 많은 형제의 장례를 치르지만 거꾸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이 적은 동생의 장례를 치르거나 심지어는 자식의 장례를 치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사고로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는 일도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오랜 투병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병자뿐만 아니라 온 가족들이 이 죽음의 문제를 앞에 두고 고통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조금 호전되고 나아지는 것 같다 기뻐하다가 또다시 악화돼서 낙심하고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다가 마침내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족들을 보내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결국 우리 자신들 역시 죽음의 문턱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생로병사라고 하는 삶과 죽음의 과정에서 벗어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돈이 많은 부자건 큰 권력을 갖고 있는 권력자건 간에 어느 누구도 이 견고한 운명의 틀에서 벗어나고 그것을 깨뜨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운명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 사망이라고 하는 놈은 항상 의기양양해요. 그래 봐야 너는 죽는 거야. 그리고 결국 너는 내 앞에 무릎을 꿇을 거야. 그리고 그 말 속에서 우리 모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항상 갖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활이 찾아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면서 이 운명의 틀을 부수고 사망 권세를 꺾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갇혀있던 사람들, 그들을 해방시켜서 자유와 생명의 세계를 열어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부활의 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 15장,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부르는 그 15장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와 있습니다. 이 소중한 성경 속에서 우리는 부활에 관한 귀한 메시지를 좀 듣도록 합시다. 세 가지를 우리가 한번 돌아보도록 합시다. 첫째로는 부활은 사망의 원인을 부서뜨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대부분 지금 시계가 배터리로 돌아가는데 그 시계를 멈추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 시계를 움직이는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배터리만 제거하면 되잖아요. 사망에도 힘의 근원이 있습니다. 사망을 그렇게 두렵게 하고 권세 있게 만드는 힘의 근원이 있어요. 주님께서는 바로 그것에 폭탄을 안고 뛰어들어서 산산조각을 내버리신 것입니다. 그것이 어딘가? 여기 55절에서 56절이 얘기해 주고 있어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여기에 죄와 율법, 그것이 바로 이 사망의 힘을 주고 있는 근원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 먼저 사망이 쏘는 것은 죄다라고 하는 이 묘한 말씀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다 더 원문에 정확하게 번역이 된 것이 표준 새번역이에요. 대부분 영어 성경도 이처럼 번역이 되어 있는데 뭐라고 번역했냐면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죽음에게 독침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 독침 때문에 무서워해. 근데 그 독침이 뭐냐? 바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이해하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꿀벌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요. 이 작은 곤충 꿀벌.
자, 여러분, 이 작은 곤충이지만 이 꿀벌에게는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위험하다 생각하면은 탁 쏘는 침이 있어요. 이 꿀벌의 침도 한번 맞으면은 오랫동안 아주 아프고 또 얼얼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꿀벌의 500마리, 이 꿀벌이 갖고 있는 독의 500배에 해당되는 큰 독을 가진, 침을 가진 벌이 있는데, 우리 보통 말벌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장수 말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장수 말벌입니다. 근데 이 독침에 맞으면은요, 목숨까지 잃게 됩니다. 최근에 소방관이 이 벌집 제거 작업을 하다가 그만 이 말벌의 침에 맞아가지고 죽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소방관들이 이제는 말벌 제거하다가 죽는 것도 순직으로 해야 된다, 이런 법이 제정이 됐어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말벌의 모습인데 어떻습니까? 보기만 해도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어디 부모님 묘지에 가거나 이렇게 갈 때 조심해야 합니다. 제초 작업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자, 이와 같다 이거죠. 말벌이 조그만 짐승이지만, 조그만 곤충이지만 그것이 사람을 두렵게 하는 그런 위력을 갖는 것은 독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것처럼 사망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는 것은 죄가 바로 그 사망의 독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 우리 사람이 지은 죄, 그 죄, 그것이 바로 사망의 원인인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여러분 속에 죄가 하나도 없다면, 우리 속에 죄가 하나도 없다면 우리는 사망을 무서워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마치 뭐 같냐면 침을 잃어버린 말벌과 같아요. 여러분, 말벌이 무섭긴 하지만 그 침을 다 잃어버렸다 한다면 우리가 그 말벌을 무서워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저 힘없는 작은 벌레에 불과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죄가 없다면은 그 사망의 침이 되는, 독침이 되는 죄가 없다면 우리가 사망을 무서워할 일이 전혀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는 죄가 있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사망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속에 죄가 있다고 하는데 그 죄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냐? 어떤 행위를 죄라고 말하고 그것을 죄라고 말하는 근거가 어디에 있는 거냐? 자, 우리가 먼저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간통이라는 거 있잖아요. 결혼한 사람이 외도하는 거, 이 간통이 형사처벌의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간통을 저지른 사람이 고소를 당하면 재판을 해가지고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간통이 죄다라고 하는 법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2015년에 그 법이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간통을 우리가 형사상으로 고소할 수가 없어요. 자, 똑같은 행위를 했는데 그 간통이 죄다라고 하는 법이 있을 때는 그것이 죄였는데 법이 없어지니까 더 이상 죄가 아니더라 이거죠. 자, 그러니까 그 죄를 죄되게 하는 게 뭐냐? 바로 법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무 것을 다 죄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다시 말하면 율법을 어긴 것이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죄다라고 그 죄를 정죄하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래서 56절 하반절에 죄의 권세는 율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 죄를 죄되게 하는 힘이 바로 율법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나쁜 행위를 저지르게 되면은 율법을 근거로 해가지고 그것을 죄로 정죄를 합니다. 너 죄지었다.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정죄를 합니다. 그러면 그 죄로 인해서 형벌로 우리가 죽게 되는 거예요. 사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와 사망의 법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졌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죄와 사망의 법의 굴레 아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다 몸에 짊어지시고 불구덩이에 뛰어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와 함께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빵 하고 폭발이 일어났어요. 그게 바로 그분이 부활한 사건입니다. 그 결과적으로 우리에게서 죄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우리가 그 죄를 떼어내려고 애쓰고 노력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의 죄를 다 끌어가셔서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죄가 없어졌어요. 죄가 없으니까 이제는 법이 필요가 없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는 사망이 무기력한 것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만 부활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죽음을 통해서, 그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부활의 길을 그분이 열어주셨어요. 누구든지 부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이 부활의 길로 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부활은 신령한 몸을 입는 것이다. 자, 부활의 길이라고 했는데 그 길은 어떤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길로 갈 수 있는가? 그 길로 가는 것은 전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소멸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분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에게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신 모든 행위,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다 나의 죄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인정하고 아멘하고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을 때 십자가에서 소멸된 그 죄의 효력이 나에게 임해서 내 속에 있는 죄가 다 씻어집니다. 내 속에 죄가 다 씻어지게 될 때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내 영이 살아나게 됩니다. 다시 살아난 우리의 영은 죄로부터 완전히 속량이 된 거룩한 처소예요. 우리 영에는 죄가 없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처소로 거룩한 성령께서 임재해 계신 하나님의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영의 부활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살아난 것입니다. 그 살아난 존재가 우리 영이라 이거죠. 영은 이처럼 부활하고 완전히 속량이 됐는데 몸은 아직도 속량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서로 알잖아요. 이 몸이 죄의 속성을 여전히 갖고 있고 죄의 유혹을 받고 있고 또 죄도 짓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몸으로 인해서 때로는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갈등을 겪는다 이거죠. 이런 죄의 몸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썩을 몸으로는 썩지 않을 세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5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의 부활이 일어나야 합니다. 초대교회는요, 영의 부활은 믿었지만 육신의 부활은 믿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이 성경에 여기저기서 그들은 잘못된 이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몸의 부활을 믿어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영으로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이 천국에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 이 썩을 몸이 신령한 몸을 입는 것입니다. 몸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신령한 몸, 영의 몸, 그것은 썩지 않는 영원한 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영으로만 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 몸이 부활해서 영의 몸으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일이 언제 일어나는가? 51절에서 52절이 그것을 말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마지막 나팔. 요한계시록에서는 이것을 일곱째 천사가 부는 나팔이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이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여러분 놀라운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영광의 몸, 영의 몸으로 변해서 부활하는 것입니다. 이게 54절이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우리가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부활해서 거룩하고 신령한 몸을 입으면서 주님과 만나게 되는 바로 그 시간에 이 세상에 지금까지 사람을 괴롭히고 지배했던 이 사망이라고 하는 존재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사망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생명에 집어삼켜가지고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 뒤로 우리는 사망이 전혀 없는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날에 예수님처럼 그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할 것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몸으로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황홀한 영광의 기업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이것을 믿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이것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진정 믿는다면 이제 우리는 땅의 현실로 돌아와요. 세 번째로 부활 신앙은 세상을 이기는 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은요, 부활의 약속, 미래에 일어날 부활의 약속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른 환경 속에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린 그들과 똑같이 때로는 궁핍하기도 하고 가난에 처하기도 하고 때로는 병에 들기도 하고 때로는 자녀 문제로 속을 썩기도 하고 직장 생활도 쉽지가 않고 만만치가 않습니다. 기도하지만 환경이 쉽게 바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뭐가 다른 것인가? 우리 속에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환경을 하나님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똑같은 환경 속에 살아가지만 무엇이 다르냐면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힘, 그것이 부활 신앙에서 나온다 이거죠. 그들과 분명히 똑같은 환경, 똑같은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과 유혹과 시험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부활 신앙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부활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 속에는요, 절대로 꺼지지 않는 소망의 불이 타고 있어요. 절대로 꺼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주 약해져 보인 것 같지만 꺼지지 않아요. 그것이 때가 주어지면 또 활활 타오릅니다. 그 소망은 보이는 일시적인 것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소망입니다. 죽음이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바라던 보이지 않는 영원한 소망이 시작되는 그 문을 통과하는 것이 바로 죽음이에요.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언젠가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늙고 힘없고 그러다가 죽음이 찾아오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요. 그 죽음은 우리의 소망이 실현되는 시작입니다. 거기서 그 새로운 세계에서 우리 모두는 이미 성공을 약속받았어요. 여러분, 이 땅이 최종 상황이 아닙니다. 여기서 성공한 것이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런 착각에 빠지면 안 됩니다. 내가 여기서 다른 사람보다 더 잘 살아야지, 더 성공해야지, 이게 우리의 꿈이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성공하고 잘 사는 게 성공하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다음 세계가 있는데 그것은 영원한 세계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잘 살아야 합니다. 거기서 성공해야 합니다. 그것이 잘 사는 사람이고 그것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들에게 우리가 그 세계에서 반드시 성공하는 사람이 될 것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부활신앙을 갖고 있고 부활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성공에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병에 걸려 있어요. 성공병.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열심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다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야죠. 그러나 너무도 자주 성공이 열심의 동기와 목적이 될 때가 많습니다. 많은 행동과 결정의 동기가 성공하기 위한 거예요. 성공해야 된다. 성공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해요. 근데 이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성공이라고 하는 저 위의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자기를 채찍질하고 다녀요. 순간순간 매일매일 우리는 행복해야 되고 여유가 있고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걸 생각하지 않고 목표를 정하고 그 성공을 향해서 정신없이 앞뒤를 보지 않고 달려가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여러분, 만일 우리가 여기서 자유로워진다면 나는 이 세상에서 성공할 필요 없다. 내가 열심히 살아가지만 난 성공하기 위해 살아가는 거 아니다. 우리가 성공으로부터 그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면 우리는 훨씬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이 바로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공을 약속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진 자는 성공이 아니라 주의 일을 힘쓰는 것입니다. 58절 이 부활장 제일 마지막에 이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이 세상에서의 삶은 덤으로 사는 삶과 같은 거예요. 진짜 삶은 지금 준비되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덤으로 사는 것인데 이 덤으로 살도록 주어진 삶은 주의 일을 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내 일하고 내가 원하는 것, 내 꿈 이루고 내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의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뜻을 이루고 우리를 기쁘게 하고 우리에게 영광을 주는 삶은 약속돼 있어요. 조금 지나면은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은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일을 하는 시간입니다. 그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에요. 일상 어느 곳에서나 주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충실하게 하는 것입니다. 부활 후에 있을 그 상을 기대하면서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 모든 수고와 노력은 헛되지 않고 영원히 남게 될 것입니다. 리처드 헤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주의 일에 힘쓰는 삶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을 사심 없이 섬김으로써 고난을 받으며 자신의 이익이나 쾌락을 추구하지 않는다. 죽음을 끌어안는 삶을 살도록 소명을 받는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이러한 자기 부인의 생활 스타일은 이치에 닿지 않는 짓이다. 예수와 바울의 예를 따르는 사람들은 공정한 자기 몫의 삶에 대한 보상을 그냥 잃어버리는 얼간이들이다. 참 표현이 좀 그렇지만 정말 이 세상을 부활 소망 가지고 살아간 사람, 예수님과 바울의 뒤를 쫓아서 살아간 사람 어떤 사람들이냐? 계산을 제대로 못하는 얼간이들이라 이거예요. 계산 잘하고 자기 절대로 손해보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하지 않은 것까지 덤으로 받으려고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엄밀한 의미에서 부활의 소망이 없는 사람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계산 잘하지 못하고 손해보는 것 같이 얼간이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데, 그런데 여러분, 그 속에 정말 세상을 감동시키는 무엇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거기에 감동을 받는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부활 신앙의 힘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가장 귀한 주의 일이 뭐겠습니까? 이 부활이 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하면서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 부활을 이 세상의 어떤 곳과도 결코 바꾸지 않고 어떤 것에도 결코 양보하지 않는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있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 부활의 주를 증거하고 이웃을 그 소중한 부활의 길로 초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부모도 나와 같이 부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형제도, 우리 자녀도, 우리 친구도, 우리 직장 동료도, 우리 이웃도, 우리 모두가 함께 같이 이 소중한 부활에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부활의 길로 초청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망의 그림자로 가득 찬 세대 속에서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